스페인 삼 일차에 저희는 바르셀로나에 드디어 도착했어요.
우와, 예쁘다.
어, 여기, 여기 선탠 해도 돼. 야, 여기가 사 층이 끝인가?
어, 그런 것 같아. 이게, 이게 예쁘네.
야, 우리 이 양식을 바로 볼 수 있네. 얘가 뭐지? 엘트, 엘, 아, 무슨, 고디, 고디, 아, 무슨. 여기 사람 사는 건가?
아니, 성이니까 안 살겠지?
스페인은 신기한 게 보통 점심시간이 두 시에서 네 시래요. 그래서 대부분 식당이 한 시 삼십 분쯤 돼야 문을 열어가지고 열두 시쯤 밥을 먹으려니까 거의 연 식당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데나 왔어요.
약간 김밥 천국 느낌인데?
어. 좋네.
이것저것 다 팔아.
어, 이, 이 맥주 되게 맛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다른.
아, 그래? 와, 샐러드에 소스가 없어.
밥을 먹고서는 바르셀로나 자전거 투어가 유명하다고 해서 자전거 렌트를 하러 갔어요.
여기다. 여기다. Hello. Uh, okay, we want to rent a bike. Uh, two two bikes.
오랜만에 햇빛 받으면서 자전거 타니까 좋았는데 갈수록 저지 체력이라서 타는 게 힘들었어요.
<laughs> 나 손을 이렇게 좀 떨어져야 돼.
어, 나, 나, 나.
나, 나, 나.
가우디 건축물 중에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이날 못 들어왔고 까사 바트요도 안 들어가 봐서 까사 밀라는 한번 들어가 보기로 했어요.
까사밀란 엘리베이터를 타고 맨 위에 루프탑으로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관람하는 식이었는데요. 묘하게 환상적인 느낌의 가우디 건물 위에서 바르셀로나를 내려다보니까 풍경이 더 예뻐 보였어요. 가우디가 원래는 거주용 아파트 용도로 지었다는데 이런 데 살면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Wow.
저는 사실 옥상도 멋졌지만 주차장 입구였다는 이 공간의 색이 너무 예뻐서 놀랬어요.
나 이거 오징어 튀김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뭐, 먹, 먹을 수 있어. 어, 먹을 수.
파밀리아.
앞에는
사, 사그라. 사라다. 뭐냐? 어, 피그말리온밖에 생각이 안 나. 사그, 사그리다 파밀리아. 사그리다 파밀리아. 하지 마.
그 다음날 바르셀로나에서 유학하시는 한국인 지인분들이랑 점심을 하기로 했어요. 깔솥이라고 파를 구워서 소스에 찍어 먹는 스페인 요리가 있는데 그게 유명한 식당이래요.
Thank you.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깔솥 맛있다고 엄청 추천하셔가지고.
대파, 대파 먹어보고 싶어요.
예, 저희도 사실 작년에 놓쳐서 못 먹었거든요.
아,
그런데 겨울이라고 구운 깔솥은 안 된다고 깔솥 튀김이 나왔어요.
아, 실패했다.
아니, 괜찮아요.
새로운 깔솥집에 가야 돼.
그래도 이것도 특이한 것 같은데.
그래서 사람들이 다 막 이거 파 도대체 무슨 맛으로 먹냐, 그냥 파 태운 건데.
음.
근데 이제 소스 맛으로 먹는 거야.
난 치, 아, 치즈가 아니구나.
밥을 먹고 커피를 하나씩 테이크아웃해서 근처 바닷가를 산책했는데요. 겨울 내내 베를린에서 못 보던 푸른 하늘이랑 바다를 보니까 진짜 숨통이 트이더라고요.
이날은 저녁 시장 구경을 하고 마트에서 주전부리, 술 같은 것들을 사서 숙소에서 한잔하고 잤어요.
구엘공원에 가려면 엄청난 오르막길을 올라야 한다는 사실.
아,
사진 찍어. <laughs> 동영상이요.
That's our Houdini for one day. And now I'm your Houdini. See, got it, guys.
와, 초콜릿이야.
That's the cocktail. Pretty final.
아, Thank you.
Enjoy, guys. You're welcome.
Thank you.
야, 씨, 이거 이런 거였어? 오.
어느덧 제가 다시 독일로 떠나는 날이에요. 마지막으로 바닷가에서 커피를 마시고 오후 비행기를 타러 가요.
Thank you. 예.
아, 어, 잘 가고.
갈게. 다음에 또 보자. 어.
푹 쉬어 가서.
Bye.
저는 이렇게 오박 육일의 짧고 굵은 스페인 여행을 마쳤고 백지는 며칠 더 스페인에 남아있다가 다른 나라로 넘어간대요. 저도 백지의 이 여행의 끝이 어딜지 언제 끝날지 전혀 모르는데요. 어쨌든 다시 만나서 반가웠고 재밌었고 백지가 계속 안전하게 여행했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재밌으셨다면 구독, 댓글 부탁드릴게요.